PGA 프로 드라이버 설정 비밀 공개. 안녕하세요. 골프의 진심인 여러분의 파트너 굿사운드입니다. 혹시 오늘도 드라이버 때문에 연습장 타석에서 깊은 한숨을 내쉬지는 않으셨나요? 티박스에만 서면 넓어 보이던 페어웨이가 갑자기 실처럼 좁아 보이고 제발 죽지만 말아라 하는 마음으로 스윙하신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TV 속 프로 선수들을 보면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서서 힘들이지 않는 것 같은데 공은 총알처럼 뻗어나갈까요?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휘둘러도 200m를 넘기기 어려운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그 차이를 타고난 재능이나 엄청난 근력 혹은 수만 번의 연습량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결정적인 출발점이 있습니다. 바로 스윙을 시작하기도 전 단 10초 안에 결정되는 드라이버 셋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막연하게 따라만 했던 그 셋업 속에 숨겨진 PGA 프로들의 철저히 계산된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내 드라이버가 그토록 불안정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내일 당장 여러분의 드라이버 비거리가 최소 10m는 늘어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얻어가실 겁니다. 본론 1항 잘못된 믿음 깨기 평범한 기본의 함정. 자, 본격적인 비밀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기본이라고 알고 있던 것들을 잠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기본에서부터 프로 아마추어의 길이 갈리기 시작합니다. 첫째, 그립입니다. 편안하게 잡으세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 편안함이 때로는 독이 됩니다. 공을 멀리 똑바로 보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나도 모르게 클럽을 꽉 쥐게 되죠. 소위 데스 그립입니다. 손목과 팔이 경직되고 클럽 헤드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방해해서 결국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프로들은 편안하지만 견고하게 클럽 페이스를 완벽히 통제할 수 있는 자신만의 그립을 찾습니다. 왼손 너클이 두세게 보이는 스트롱 그립이 슬라이스로 고생하는 분들께는 즉효약이 될 수 있다는 점 먼저 기억해주세요. 둘째, 스탠스입니다. 어깨 너비. 아주 교과서적인 말이죠. 하지만 프로들의 드라이버 스탠스를 유심히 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 어깨보다 훨씬 넓게 섭니다. 왜일까요? 드라이버는 우리 몸의 회전력을 가장 극대화해야 하는 클럽입니다. 단단하고 넓은 하체 기반이 없다면 강력한 상체 꼬임을 하체가 버텨주지 못하고 스윙 내내 몸이 흔들리게 됩니다. 안정적인 하체는 강력한 스윙을 위한 발사대와도 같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공 위치. 왼발 뒤꿈치 안쪽 라인. 모두가 아는 공식이죠. 하지만 왜 그래야만 할까요? 그냥 외우기만 하셨다면 여러분은 셋업의 절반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이 왜라는 질문 속에 오늘 우리가 파헤칠 프로들의 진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본론 2항 프로의 진짜 비밀 공개 상향 타격. 프로 아마추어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어택 앵글, 즉 상향 타격 능력에서 갈립니다. 쉽게 비유해볼까요? 아이언샷이 활주로에 착륙하는 비행기라면 드라이버 샷은 활주로를 박차고 이륙하는 비행기와 같습니다. 아이언은 공을 먼저 맞추고 땅을 파고들며 내려가는, 즉 하향 타격을 해야 백스핀이 걸려 공이 섭니다. 하지만 드라이버는 정반대입니다. 티 위에 놓인 공을 스윙 아크의 최저점을 지나 클럽 헤드가 다시 올라가는 시점에 맞춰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상향 타격입니다. 이렇게 쳐야만 발사각은 높아지고 백스핀 양은 줄어들어 마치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가는 대포알처럼 최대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PGA 프로들은 바로 이 완벽한 상향 타격을 만들기 위해 셋업 단계에서부터 몸을 하나의 발사대처럼 설계합니다. 그 설계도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밀, 척추각 기울기 스파인 틸트입니다. 어드레스 때 척추를 똑바로 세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타겟 반대 방향, 즉 오른쪽으로 척추를 살짝 기울여주는 겁니다. 머리부터 척추까지 하나의 축이라고 생각하고 이 축 전체를 기울이는 거죠. 내 몸이 마치 거꾸로 된 알파벳 K자 모양이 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작은 기울임 하나가 클럽이 공 뒤에서 접근해 올라가며 맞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비밀, 어깨 기울기입니다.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었는데 어깨는 수평을 맞추려고 한다. 이건 우리 몸을 뒤트는 아주 부자연스러운 자세입니다. 척추가 기울면 그에 맞춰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아래로 툭 떨어져야 합니다. TV 중계에서 선수들의 셋업을 정면에서 한번 보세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오른쪽 어깨가 확연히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향 타격을 위한 두 번째 준비 자세입니다. 세 번째 비밀, 체중 배분입니다. 5대5로 똑같이 서는 것이 아닙니다. 셋업 단계에서부터 오른발에 체중을 60%, 왼발에 40% 정도로 더 많이 둡니다. 이는 백스윙 때 우리 몸의 꼬임을 더 깊고 파워풀하게 만들어주는 장전 동작과 같습니다. 오른쪽에 실린 체중을 기반으로 몸을 감았다가 풀어낼 때 자연스럽게 공 뒤에서부터 클럽을 밀어올리는 강력한 임팩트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본론 3항, 비밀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실전 연습법. 자, 머리로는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이제 이 비밀들을 여러분의 몸이 기억하게 만들 시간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정직한 코치를 활용하세요. 바로 여러분 주머니 속의 스마트폰입니다. 누군가에게 부탁하거나 삼각대를 이용해 자신의 드라이버 셋업을 정면과 측면에서 촬영해보세요. 그리고 프로 선수의 셋업 사진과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세요. 꼿꼿이 서 있는 내 척추, 수평인 어깨, 5대5로 보이는 체중 배분이 한눈에 보일 겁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헤드커버 드릴입니다. 이건 제가 아마추어 분들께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연습법입니다. 공 앞 약 30cm 지점에 드라이버 헤드커버나 작은 수건을 놓아두세요. 그리고 그 장애물을 치지 않고 공만 쳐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윙 후에 헤드커버를 계속 건드린다면 그건 여러분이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찍어치고 있다는 거짓말 못하는 증거입니다. 셋업 때 배운 대로 척추와 어깨를 기울이고 공 뒤에서부터 쓸어 올린다는 이미지로 스윙해보세요. 헤드커버를 건드리지 않고 공이 깔끔하게 맞아나가는 순간 여러분은 상향 타격의 감각을 처음으로 느끼게 될 겁니다. 이 드릴은 연습장에서의 10분이 필드에서의 10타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결론 마무리. 오늘 우리는 PGA 프로들의 드라이버 셋업에 숨겨진 비밀을 함께 파헤쳐봤습니다. 정리해볼까요? 더 이상 힘으로만 치려고 하지 마세요. 프로들의 비거리는 상향 타격을 위한 과학적인 셋업에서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인 척추각과 어깨 라인, 그리고 오른발에 60%를 싣는 체중 배분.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연습하신다면 여러분의 드라이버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원하고 안정적인 샷을 선물할 겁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어쩌면 가장 기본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연습장에 가서 주변 아마추어 골퍼들의 드라이버 셋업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대부분 체중을 양발에 정확히 5대5로 분배하고 어깨선을 지면과 수평으로 맞춘 채 연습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머리로는 드라이버는 올려쳐야지라고 알지만 실제 공 앞에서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골프는 테니스처럼 견고한 자세가 경기력의 8할을 차지하는 스포츠입니다. 안정적인 셋업이 완성되어야만 그 위에서 스윙 스피드와 파워를 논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샷의 절대적인 3요소는 리듬, 템포, 균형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일관되게 유지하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바로 상향 타격 어퍼 블로우를 위한 전용 셋업입니다. PGA 프로들이 늘 똑같은 궤적으로 엄청난 비거리를 보내는 비밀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오른쪽 어깨를 왼쪽보다 살짝 낮춰 기울기를 만듭니다. 척추를 타겟 반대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기울여줍니다. 체중을 오른발에 6, 왼발에 4 정도의 비율로 둡니다. 앞서 말씀드린 어깨 기울기, 척추각, 체중 배분, 이 세 가지 기본 셋업만 지키고 무리한 오버스윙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드라이버샷은 놀랍도록 멋진 포물선을 그리며 일정한 거리를 보장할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본능적으로 평사포처럼 셋업합니다. 지면과 수평으로 서서 직선으로 강력하게 때려내려는 것이죠. 이것이 대부분의 골퍼가 가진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드라이버 비거리의 핵심은 곡사포에 있습니다. 포신을 높이 들어 올려 최대 사거리를 만들어내듯 우리 몸을 기울여 공을 아래에서 위로 쳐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거리를 확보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공을 올려 칠 줄 아는 몸을 만드는 것. 머리로만 이해하는 스윙은 의미가 없습니다. 몸이 상향 타격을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반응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프로 아마추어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프로들의 스윙이 특별한 기술의 집합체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이 기본을 누구보다 철저하게 다졌을 뿐입니다. 이런 견고한 기본기 위에서 비로소 스윙 스피드를 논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을 이기는 멘탈 게임의 영역으로 들어설 기틀을 마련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상향 타격 셋업을 최우선 과제 1번로 삼아 보십시오. 거울을 보거나 스마트폰으로 자신의 셋업을 촬영해 확인하는 습관을 통해 스스로 최고의 스윙 폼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티박스에서 더 이상 주눅 들지 마세요. 자신감 있게 나만의 발사대를 설계하고 페어웨이를 향해 힘껏 쏘아 올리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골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드라이버 샷과 정반대의 개념이죠. 아이언을 프로처럼 찍어 치는 법, 정확한 다운 블로우의 비밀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당신의 골프 파트너 Goodsound였습니다. 감사합니다.